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매주 화요일 때마다 오후 6시에 라간과
라곤예.
기술로 번영을 위해
예능 bottom 조합 하는 날입니다. 이번 조합은 이제 케일과 모르가나의 bottom 듀오인데요. 제가 뭐 초반 라인전은 뭐 케일한테 이동 속도를 주고 나서 케일이 스턴 먹이고 열심히 이제 뚜까 패는 뭐 그런 조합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언니가 동생을 포켓몬처럼 던지는 뭐 그런 조합입니다.
내 날개가 달려있는 한 넌 내 그림자를
사실상 그냥 한타 할 것 같으면 제가 2만 걸어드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뭐야?
그치, 내가 앞에 들어가면 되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난 나한테 무적 걸면 되고. 라인전에서는 너를 자꾸 앞에 보내줄 거야.
그냥 시스템 재시작일 뿐이야.
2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자매 조합을 힘을 보여드리죠.
미래는 완벽할 거야. 넌 살아서 볼 수 없겠지만 말.
아, 지금 제가 몹시 나른하거든요. 누가 좀 흥분 좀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흥분이라니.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넌 나른하지 않아?
확실히 더 더위 먹은 것 같아요.
나도 약간 기운이 빠져.
이게 갑자기 며칠 사이로 확 더워지니까.
아, 너무 더워. 오늘 하루 만에 물통 하나 다 먹을 것 같아.
고전 불변의 진리가 있는 법.
너무 많이 먹었어. 부담돼.
너무 빵리시했다.
완벽에서 영원.
너무 빵리시했는데?
일단 가자고.
Yes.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모두 제자리에.
우후, 우후. 씨, 아씨, 우후 안 할란다. 씨, CS 하나도 못 먹었네.
무빙을 간단하게 피해주지. 너 같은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마.
아, CS가 먹고 싶다. 두 개를 놓쳐버리다니 자괴감 드는군.
모두 이해.
우후.
그럴만합니다, 형님.
좋아, 좋아. 오구오구 잘 먹는다. 뭐하냐? 뭐하냐?
내 예지를
아, 못 드실 것 같아서 제가 먹어드렸어요, 특별히.
이 싸가지 보소. 지금 먹고 싶어서 먹은 거잖아, 이 나쁜 놈아.
쌌다 베이비! 쌌다 베이비! 쌌다 베이비!
자, 좋은 대결.
아, 형님, 내 Q가 완벽했네요.
나도 쌀 뻔했다, 베이비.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손동작 올리지 마라. 손모가지 베인다 진짜. <laughs> 뒤진다 진짜.
아, 저 가만히 있었는데 무빙 치다가 그런 거예요.
모두 이해하게 될
엄지손가락이 문제입니다.
그놈의 엄지 손가락은 뭐 심심할 때마다 이제 안 움직이는 거야?
그렇죠. 형님, 근데 이거 W 모르가나 바뀌었나요? 옛날 W 쓰면 막 쭉쭉 찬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었나?
어떤 걸 쭉쭉 차?
이 돈 차는 거 있잖아요.
전진하라.
내 예.
뭐야, 바뀌었어?
이 W가 한 번밖에 안 차요.
한번 다시 해봐. 안 맞은 것일 수도 있잖아.
그런가? 한 번밖에 안 차요.
한 번밖에 안 맞으니까 한 번밖에 안 차지.
아닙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두 번 맞췄는데
퍼스트 블러드.
형님?
아, 이 쌍놈 이 자식 여자친구하고 깨지게 해줘야 돼.
고정 불변
아 진짜 안 차요 형님. 지금 저 스택 차인 거 보시죠?
뭐야, 와, 진짜 진짜 안 차는데?
안 된다니까 이게.
뭐지? 야, 한 번에 2, 3, 2 맞추게 해봐 한번. 버그인가? 얘가 버그 같지 않아?
한 명밖에 안 맞아요.
모두 제자리.
얘밖에.
뭐지? 야, 스킬 오류 같은데 이거?
아 괜히.
평화가 함께하시길.
내가 보기엔 너가 천벌을 받아서 그런 것 같아. 천벌.
저번에 했을 때도 이게 안 찼는데 이게 버그인가 봅니다.
한계를 뛰어넘어 보는
역시 맞을 짓을 하니까 이제 맞을 이제 맞는 거지, 그치? 벌을 받는 거지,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마요.
가엔나 키리.
형님만 업보를 말하자면 형님.
기술로 번영을
널 죽일 수 있다. 가만히 놔둬라.
남자는 여러 개를 밟는다. 망했다.
자, 나 힐 없어. 그냥 플래시 써.
평화가 함께하시길.
달려라 달려.
설마.
그냥 뛰어가. <laughs>
무빙으로 알아서 피할 수 있지 이런 거.
스무스하게 갱을 피합니다. 유체 안 하면 돼요. 게이득. 주문 도둑검에 쿨이 생겼대.
완벽에서 영원.
아 콜이 붙었구나. 아닌가? 모르겠어요.
미니언을 먹을 때마다 쿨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아 죄송해요. 아이요. 다녀오세요. 근데 왜 이렇게 안 되지?
곧 모두 이해하게 될
야래 야래. 김어치 안 되네요.
벌 받은 거야.
이거 확실히 버그나. 아 쿨 타임 생겼구나.
적을
아, 쿨 타임이 생긴 거야?
예.
아, 아깝네.
아니면 제가 CS 먹었나요?
아깝네.
기술로 번영을 이루.
못 드신 것 같은데.
먹었어.
형님 이제 돼요.
뭐 이제 된다고?
QW를 동시에 맞춰야 되나 본데요?
데미지가 안 들어갔나 보지 그러면.
모두 제자리에.
이상한데? 문제가 많구만.
자, 이제 여러분들 트포를 간 다음에 제가 광전사를 들고 구인수를 가보든지 할게요. 오케이? 미니언 먹을 때 쿨이 예전부터 있었는데 연속으로 발동 안 되게 쿨이 생겼다고 하네. 댓글 중에.
아쉽네.
완벽에서 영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갱 잘 다니는데요? 생각보다.
우리 팀 너무 잘 만난 것 같은데 이거?
타협 따위는 없어.
상대가 올라프 정글 같은 거 아니니까 안 되는 거지. 쳐맞을라.
왜 두 개가 안 까지지? 난 두 개를 밟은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쿨 있어.
그건 조용한
상태 이상.
형님을 위해서 이선만 해드리겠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니야, 그래. 큐선마에
전진하라!
러브콜 하지 말고 버스터콜 해서 머리 때릴 수 있다.
내 의지를
<laughs> 버스터콜이라니.
시청자가 이제 무한 릴레이 가지고 네 머리 치면 좋겠니? 적당히 해, 적당히.
아,
전진하라!
이거 와드네요.
와든가 보지.
내가 라피안 온 평화가 함께하시길.
큐쿨 5초.
흔들리지 마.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위험할 뻔했다.
누가? 너가?
아, 방금 전에
아, 까비 까비.
제가 E를 썼는데 안 써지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스마트 키가 안 돼 있었어요.
집중하시길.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 호. 아, 이래서 사정거리가 중요하네.
벌써 반피가 되셨군요.
사정거리가. 맞았네?
흔들리지 말아요.
야메로.
야, 정글 오는 거 같지 않냐?
사엘사티리
탈진 10초 됐네.
나도 2차 제공한다. 야, 플래시 써라 데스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
아, 뚝배기 깨져버렸어.
<laughs> 개불쌍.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내가 6레벨 아니라서 살려줄 수가 없네.
달려오는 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사실. 달려오는데 그냥 어우 막
쟤는 근데 bottom밖에 모르나?
모두 제자리에
모르겠네.
뭐 그럴 수 있죠.
녹턴 6이네.
한 명 땄네요. 못 땄네요.
자, 속도를 주마.
기술로
그런 거 없습니다.
너 왜 안 가?
정의를
속도를 줬는데 왜 안 주지? 안 가지?
시작하겠습니다, 형님.
뭐 풀 뺐다 생각하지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건을 위해선 파괴가 먼저지.
금방 갑니다. top 올라프입니다.
나도 이거 먹고 집에 갔다 올 거야.
대의를 위해서요.
하지 마라. <laughs> 하지마 이 자식아.
<laughs> 너무 좋은 것만 보고 배웠다.
그건 좋은 게 아니고 나쁜 건데?
그에게 배운 것.
날개와
라간 형님과 같이 하면 이런 걸 배울 수 있죠.
여러분들 이거 전부 다 오해인 거 아시죠? 저는 이런 거 안 합니다. <laughs> 저 이런 나쁜 남자 아니에요.
<laughs> 아,
야, 이번 턴에 내가 이제 유채원 되고 나면 킬을 한번 따보자 한번.
완벽에서 영원.
Yes. 저 이거 핑크 하나 치고.
너도 이제 6 아니야?
전진하라!
네?
너도 이제 6이지?
당연하죠.
좋아. 이제 우리들의 호흡을 보여줄 때가 됐다.
한 명은 꼭 딸 것 같은데요.
곧 모두가 이해하게 될
저쪽이 워낙 뚜벅이라.
뚜벅이다. 잡을 거면 누군지 알지?
Yes.
게이트레인.
예이를린.
여기까지 이제 애들 땡겨놓고 나서 케이틀린을 뭐 뚝배기 깨는 게 우리 목적이야.
도전 불가의 진리가 있는
오케이?
Yes.
좋아, 일단 땡겨보자.
뚝배기 첩첩첩.
언제 될까? 응?
평화가 함께하시.
아직이야?
저 라인에 밀려서 Q는 견제용일 뿐입니다.
그래?
사 엘라 사 티리비.
좋아.
아파.
자, 이 미련 좀 정리하고 하자.
흔들리지 말아요. 난 모두를 있어.
네. 편하게 드시라고 제가 W 써드렸습니다.
자, 5초, 4초, 3초, 2초, 1초, 액션! 자, 달려가! Magic Shield! Let's go! Let's go!
완벽에서 영원.
뭐야? 올 사람 더 있네? 완전 게이득 아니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Kill! 마!
Oh yeah!
아우 요! 아우 요! 아유! 아유! I love you so much!
I love it!
무기가! Triple kill!
아우, 気持ち!
I love you so much! Quadra kill! 뭐?
Oh my god, quadra kill이라니!
Quadra? 아니 quadra가 왜 나와?
야, 이 시간에 quadra야?
아니 11분인데 왜 quadra야?
형님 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 벌써?
뭐야, 벌써 끝났어?
아, 끝났네, 이 정도면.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
아, 어머?
너무 빠른데? <laughs> 너무 빠른데?
게임 끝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너무 빠른데? <laughs>
펜타하러 mid 오지 마라.
안 가. 자, 광전사 간 다음에 구인수 가든지 하죠.
근데 저 친구는 이제 미리 그래서 죽은 거죠. 펜타하러 올 줄 알고.
그거는 잘 모르겠다. <laughs>
모두 제자리에
<laughs> 사실상 먼저 죽으러 온 거죠. 중이 여거입니다. 전멸공 딱 각도 나오겠는데요.
징징이!
집중하세요.
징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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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탈진 앞에 고개 숙인 남자.
사 엘사 티리비.
아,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아,
형님! 궁 써주세요!
궁에 9초 남았다. 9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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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초.
모두
5초 남았다. 5초, 5초, 5초.
유치원 되고 나와서 잡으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겨우 그 정도야?
막지 마라.
어이,
너 실신당해 실신.
아파 죽겠는데요?
당연히 아프지. 씨, 총 맞아서 안 아픈 사람 어딨어 씨. 야, 총알도 살살 맞아 안 아프다. 그 개소리야 개소리.
평화가 함께 난 무한을 불수.
살살 맞으면 안 아플 수 있어요. 한번 맞아보셨나요?
<laughs> 야, 자, magic shield, magic shield, magic shield, magic shield, magic shield.
지금 한번 맞아보시죠.
자, 달려간다.
사엘레사티.
자, 무적의 힘을, 무적의 힘을.
요!
오, 라곤 잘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다, 좋다. 죽음으로 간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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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 sorry, 바리오라.
흔들리지
왜 다 거짓말? 후!
와우, 빅뱅의 힘 오졌다.
어우, 쌀 뻔했다.
아,
어우, shit.
쌌다 베이비.
<laughs> Stop that, baby.
고정 불변 진리가
궁 on인데 한번 해보시죠.
내궁원 아니야. 야, 도망쳐, 도망쳐. 또 그분이 오셨다.
아닌 것 같아요.
또 그분이 오셨다. Oh my god! Oh my god!
번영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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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죽었냐?
이 친구가 저를 노렸네요.
<laughs> 적당히 하지.
더블 킬.
형님 봐주다가 제가 위로 올라가는 바람에.
이제 녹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와주러 온 사람들 다 죽네. 쌌다 베이비.
모두 제자리에.
야래 야래. 이래야 게임 할 맛이 나지. 암 그럼. 그죠 형님?
그래, 우리가 캐리하자. 근데 bottom에 유차 벌써 3번 쓰지 않았냐? 올라프가?
그냥 bottom 올 때마다 쓴 것 같은데요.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
뭐야, bottom 왜 이렇게 러브콜 하는 거야 올라프 무섭게.
웃긴 거는 제가 지금까지 올라프 궁 쓴 건 다 bottom에서밖에 못 본 것 같아요.
아, 와드네 이런.
놀랍죠?
난 무한을 불수.
올라프를 몹시 쳐야 된다. 나중에 게임 끝나기 전에 몹시 쳐야겠지?
형님 이것도 생겼습니다 이제.
어? 어? 좋아 좋아. 하지만 올라프한테 안 먹혀 그거. 조심해.
올라프 너무 사기캐 아닙니까?
괜찮아, 후반 되면 똥이야.
고정 불변의 진리가
올라프 장인 라간이 말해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때군. 이때를 노렸어.
적당히 하자.
이때를 노렸다.
내가
그가 자리를 비운 틈을 타서.
이거 있잖아.
네.
레벨 6 되고 나서 너가 타워에 어그로 끌어. Q, 궁 맞추고 Q.
학살 중입니다.
그럼 네가 딸피에서 도망 나오면은 내가 죽일게. 자, let's go.
네.
신성한 빛에서 찬 평화가 함께 나
자, 아니 궁하고 Q를 하라고. 너 말이야, 너 나 말고.
아, 저요?
아니 앞뒤를 바꾸지 말고 너 말이야, 너.
아, 저 말씀인가요? 아, 몰랐는데.
그래, 내가 너에게 무적을 줄 테니까 네가 타워 안에서 스턴 먹이고 나오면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완벽에서 영.
다음을 노려보죠.
몹시 당황했어?
빨리
갑자기 나한테 주니까.
거꾸로 들었어요.
어,
어.
자, 가라 라곤몬! 가라 라곤몬!
와, 무적이요.
라곤몬 무적 있어, 무적 있어. 왜 안 맞아줘?
저 그냥 아마 왜냐면 이렇게 될 줄 알았거든요, 사실.
아니 라곤몬 무적 있다니까? 아니 날 믿어줘야지. 왜 끝까지 믿지 않는 거야?
왜냐면 항상 저를 버리는 걸 봤기 때문에 중요할 때를
아니 근데 부정하지 않겠는데 우리가 하자고 하는 데까지 가야지. 이때까지 형은 널 그렇게 심하게 버리지 않아. 내가 그렇게 쓰레기야 이거? 아니야. 아,
부정하진 않을게요.
구리 산다고 있었지? 뚝배기 깨러 갈게.
파괴했습니다.
저는 예스맨이기 때문에 부정하진 않겠습니다, 형님. 긍정적인 남자, 예스맨.
됐어. 다음 턴에 잘해보자. 다음 턴에.
아까 형님 시청자분들도 그러잖아요. 라간몬을 너무 잘 알아.
모두가 이해하게 될
<laughs>
아니 말고 아닐 거야. 에이, 실제로 그렇지 않아. 저 착해요. 자, 얼른 한 번만 더 해보자.
고정불변 진리가 있는
2차 타워에서 해보면 되겠지?
Yes.
2차 타워?
점멸 궁 타임에 같이 놀릴 수 있겠는데요?
이번에 형을 믿어라. 오케이? 형은 절대 너를 안 버릴게.
Yes.
이번에 너를 버린 다음에 내가 내 무기를 자를게!
오케이. 오케이. 시청자분들 앞에서 약속하셨으니 제가 가겠습니다.
좋아, 날 믿고 가자.
이 조합 괜찮은 것 같아요. 저번에 좀 잘못해가지고 그렇지 이번 판에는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형님 뒤에서 근데 뭐 오더라고요, 두 명씩.
아, 걱정 마. 우리가 이길 수 있어. 나 잘 컸거든.
요? 형님 제가 일부러 안 먹은 거 아시죠? 다?
학살 중입니다.
동생을 안 믿으시는데 이번엔.
내가 유튜브
점멸 쿨 거의 다 돌았어요.
다음 턴에 잡자, 다음 턴에.
다이브 가죠 형님.
나 이 쿨다운 돌고 10초 뒤에, 8초 뒤에, 7초 뒤에, 6초 뒤에, 5, 4.
아 잠깐만요, 너무 아파요.
자, 가라 라곤몬! 가라 라곤몬! 속도를 줄게! 라곤몬! Let's do this!
흔들리지 마라.
자, 궁, 궁! 자, Let's do this!
궁을 너무 일찍 드신 것 같지만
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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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내가 다 정리해줄게!
아 너무 아 믿지 말았어요. 알았어. 궁을 너무 빨리 쓰셨어.
으아! 으아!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라곤!
형님 궁을 너무 빨리 쓰셨어요. 는 애들이 너무 뒤에 있었죠.
걱정 마라. 우린 이겼어. 아, 내 분신이라고 나만 찾고 다니네.
맞아, 이거는 그래도 믿은 거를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죠.
그래, 나 너 안 버린다니까. 우리가 지금 이겼잖아. 안 그래?
그럼요. 믿었기 때문에 승리가 왔네요.
근데 궁 빨리 안 쓴 거 아니야? 뭐 적당하게 썼던 거 같은데.
아 근데 저 타워를 하나도 안 맞았고 있을 때 타워 궁 들어왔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어요 사실.
아이씨. 네가 잘못했네.
아깝다 라간 무기 내가
이걸?
모두가 이해하게 될
살려고 했는데 라하요 물결표.
네, 아리나 안녕하세요.
다음에 딴 거예요, 딴 거.
인사 감사합니다.
자르반 피들스틱. 묶어놓고 후드려 패기. 이제 SM 조합이라고 하죠. 채팅창이 너무 큰데 근데.
완벽에서 영원으로.
케일은 이제 챌린저에서 안 통해.
그럼요.
다이아가 딱 딱이야. 야, 우리 bottom 끝까지 가자. Come on baby.
네. 형님 방송 튕겼다가 지금 서버가 안 좋나 보네.
내 예,
오, challenger moving. Wow, 대박이야.
맛있냐?
저 가만히 있었는데 형님.
맛있냐?
처치했습니다.
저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모두 라스리안 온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먼저 도망치려는 아이부터 처리한다.
저 죽을 것 같아요 형님.
일어나라.
형님 여기
미쳐 날
널 봐주고 있잖아.
있네요.
걱정 마.
형님.
처치했습니다.
AD 케일입니까 이거?
아이,
아, 믿었다.
내 칼이 법을
하이브리드 케일입니다. 내가 어떻게 아우를 버리겠어. 나 그렇게 야박한 남자 아니야.
야한 남자죠. 야한 남자 좋은 거예요 형님, 그쵸?
완벽에서 영원.
여기 아리가요.
야한 남자?
야한 남자.
원빈이 야한 남자라면 좀 더 오케이겠지. 하지만은 <laughs> 나는 좀 아닐 거야.
모데 루난 트리 가즈.
강철 같은 칼날을
안 갑니다. 갈 생각이 없어요.
야스오요. 야스오는 꺼내면 안 되는 챔프예요.
라스리안 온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타 깠다. 그리고 인피 가기 전에 게임 오픈 당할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아싸, 어시 먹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드 있네? 뭐야, 구원kill이야?
저 구원 잘 썼어요. <laughs> 형님 한번 가시죠. 궁원인데.
아니야, 구인수 나와서 그지 그래.
내 예지
구인수 뽑고 갈게.
아, 구인수.
어떤 아이템을 가야 잘했다는 소문이 돌까?
확실히 딜템을 안 가니까 W 딜이 그냥 카페트 깔아놓은 느낌이다. 이 맛이야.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라.
좋아! 여러분들 죽을 무도로 가든지 할게요. 근본 없는 아이템.
전진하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고 싶은 대로 가겠습니다. 근본 없는 아이템.
적을 처치했습니다.
중무도를 간 다음에 이제 뭐 건브람 가보든지 하죠. 제 템이 근본이 없어가지고요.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왠지 쿨감은 먼저 챙기고 가고 싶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쿨감.
형님 사실 지금 저 그냥 Q를 그냥 막 써봤거든요. 마리가 들어와서 맞아주네요.
모두 예,
뭐 빨리 죽기야?
그걸 맞아준 덕분에 르블랑 속박 두 번에다 녹턴까지 합치니까 야, 이거. 근데 공속 되게 빨라서 좋은 것 같네요. 역시 케일이 공속이 빨라요.
모두
최고네요.
당연하지. 공속 캐리 짱이야. 자, 복수, 복수, 복수. 나이스, 복수, 나이스.
빛이 널 보호할
<laughs> 잠깐만, 이건 아닐 것 같은데. 아!
나이스. 노워시.
노시네?
하이어 감사합니다, 엄벨님.
이거 이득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잠깐 생각해보니까 이득 아니야, 이거?
당연하죠, 형님.
포탑을 파괴.
집중하세요.
찍 쏴다 베이비. 아, 나 구원 있었는데 구원 써드릴 걸. <laughs> 생각해보니까 아, 구원 있었는데 <laughs> 까먹고 있었다.
평화가
내가 서포터라는 걸 지금 깨달았어.
속이 타니까 물 좀 먹고 있을게, 그냥. <laughs>
<laughs> 아, 이거 내가 서포터라는 걸 지금 깨달았다.
속이 타네.
아마 좀 이따 같이 할 것 같아요. 괜찮아요, 형님. 저 덕분에 지금 quadra kill도 하셨는데요, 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그래, 의도치 않은 코드라지만.
사 엘사
혼자 쫄드리고 해야지.
전진하라.
못하게 방해해야지.
요즘 대회 준비로 그라가스 연습하고 있는데 그라가스 top 요즘도 할만할까요?
완벽에서 영원.
할 거면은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요즘에 쓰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라가스 top 아닙니까?
좀 짜증나지. 난 근데 별로 안 좋아해서 안 하죠.
근데 뭔가 저는 하다 보니까 좀 답답한 것 같아요. 캐릭터 자체가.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무한 이제 수비적이다가 이제 그 능동적으로 바뀌는 거잖아.
그렇죠.
난 그게 좀 싫어.
블루 나오니까. 아! W로 먹을 그런 희망을 갖고 있었는데 전혀 먹지 못하네 그냥.
자, 나는 달려간다.
모두가
나는 승리한다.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come on baby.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come on baby.
아우 좀 형님 버프 좀 걸게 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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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징이!
됐다 됐다 됐다.
징징이! 앞질렀다! 없다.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제압되었습니다.
징징이 어딨어? 징징이! 아! 징징이! 아! 이때를 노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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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baby.
아! 아!
왜 네가 먹어? 아, 그래.
아, 마.
자매니까 이해해준다.
이런 게 바로 형님의 전매 특허 유행어 파이널 스트라이크라고 하죠.
신성한 빛에서 창조되어
야, 이것도 먹자. 맛있어 보이는데?
슬로우 한 방, Q 한 방, 아, 그래서 같이 끌려다녔네.
빠바빠빠빰빰 빠바빠빠빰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싸 엘라싸
빨리 중무 가셔야겠네요. 피업이 부족하네.
내 검은 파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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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제압되었습니다.
나니?
응? 뭐지?
형님이 죽으셨으니까 여기에다 제가 구원 한 방. <laughs>
뭐야?
형님 죽으셨으니까.
시체 벼 뜨는 거야 지금?
<laughs> 죽은 자리에 제가 이제 깔끔하게 해드렸습니다.
양지 바른 곳에 묻혔습니다. 굴러!
아, 그는 갔습니다.
양지 바른 곳. 좋아, 이제 건불 가자, 건불.
생각해보니까 근데 중무가 AD 그거 아닌가요, 형님?
너 어차피 하이브리드잖아.
경찰 순직했을 때 장례식장에서
하긴 물리 피해니까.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
하늘에다가 총 쏘는 세러모니인가요? 키읔키읔키읔.
<laughs> 총 쏘는 세레모니 너무 많이 간 거 아닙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네 너무 나한테 빨리 왔어.
난 무한한 빛을
너가 왔잖아. 나에게. 나의 품에. 형님, 저 집 한번 가니까 데캐 떴어요.
<laughs>
아니, 데캐 밀집을?
미래를 향해
야.
전진하라!
아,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건불까지 뽑으면 좋겠다.
제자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우리 팀 죽고 있는데? 뭐야?
형님, 밸런스 패치라고 하죠, 이런 거를.
Guardians of Balance? 아닌데? 밸런스지? 갤럭시가 왜 나오지? <laughs>
이제 우주의 힘을, 형님 이거 가볼까요? 바로? 그 템이면 되지 않나요?
안 먹는데? 안 먹네?
내 예지를 믿.
이 정도면 이제 바로 되지 않나요?
쟤들 정도 먹을 만한데 우리 내가 있으니까 안 가는 것 같기도 해. 이거 뭐 도망쳐?
아니, 형님
도망쳐? 이거 하면 안 돼.
혼자서 갈 수 있지 않나요? 아, 피읍 달리나?
응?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주지.
아니, 탈진 걸려서 죽을 것 같아 내가. <laughs> 매혹하고. 물이라는 걸 알면서 한번 해볼까 한번?
아, 지금은 아니고요. 지금 하죠.
그래? 좋아.
모두가 이해하고
기다려봐. 일단 스택 쌓고.
형님 벗겨드렸어요, 제가.
내가 먼저 앞을 갈 테니까 매직 쉴드 부탁해.
네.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아니야. 아리가 올 때에 맞춰서 이제 쉴드를 줘. 자, 간다! 내가 간다!
그치, 형인 것 같아요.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운명의 존재.
자, 불꽃 싸라고! 불꽃 싸라고! 불꽃 싸라고!
평화가
충타! 충타!
싹다 베이비!
Oh, come on, baby! Oh, yeah! Come on, baby! Oh, yeah!
야, 대박!
죽어 패 그냥!
아, 아.
Oh, yeah! Yo! 자, 나와, 나와, 베이비.
환상의 콜라보레이션이었네요.
나와, baby. Yo! 파! 근데 내 것이 아니야.
건불 뽑기 전에 게임 끝나겠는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러분 좀만 더 해요. 풀템 띄울 때까지.
전진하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단오까지 먹고 하면 건불까지 뽑을 수 있어.
빛에서 창조된.
걱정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쪽에 서렌.
하지만 서렌더가 나왔다. <laughs> 무한회포를 하고 싶었는데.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만족한다. <laughs>
아, 승리. 이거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안 그래?
그러니까 처음에 저희 형님이 그때 했었을 때 서리왕 갔잖아요. 타공산에 가서 서리왕 갔는데 그거 안 가고 오히려 다 도란 링 가니까 마나 수급도 되고 딜이 돼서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초반에? 약간 그런 느낌 같지 않아요?
모르겠어. 자, 어찌됐든 여러분들, 우리 이 조합들이 편집이 돼서 이렇게 이제 완성체가 나옵니다. 10화 이후부터 완전 꿀잼이니까 많이 봐주세요.